첫 번째 이슈는 서유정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죠?
네, 조국 전 장관의 문제가 검찰개혁의 화두를 국민들에게 던졌는데요. 또 다른 쪽으론 교육개혁에 대한 필요성을 다시 상기시킨 부분도 있죠.
이 문제가 아이들의 미래, 우리의 미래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의 공정사회로 가는 첫걸음이기도 하고요.
네. 그 미래를 얘기하시니까 과거에는 이 교육이 뭔가 현실을 타파하고 미래로 향하는 문을 여는 그런 기회로 작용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 교육이 그 기회를 박탈하는 벽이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갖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다리를 걷어쳤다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네, 네, 네.
네, 현재 대학에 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시험을 쳐서 가는 정시가 있고요. 또 수시가 있는데요. 수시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 줄여서 학종이라고 하는데 이게 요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죠.
학종이 문제예요. 학종이. 학종이라고 하면 무슨 상을 받았다, 이 학생은 뭘 잘한다, 어떤 논문을 썼다, 이런 거를 기록하게 돼 있는 건데 이 학종이 부모의 능력, 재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컨설턴트를 누구를 쓰느냐에 따라 좌우됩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서울 한 고등학교의 실제 학생생활 기록부를 한부 확인해 봤는데요. 보시면 교과 항목을 비롯해서 수상 경력, 또 독서 활동, 자율활동, 세부 특기사항 같은 항목들을 다 기재하게 돼 있습니다. 공부도 잘하면서 이렇게 여러 항목들을 충실히 채운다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힘들겠죠.
네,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은 전설이 돼버린 시대입니다. 학종이 만들어낸 요지경 세상을 취재했습니다. 서울 목동의 한 대입 컨설팅 업체 설명회. 고교생은 물론 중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까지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적어도 저희랑 함께 된 친구들은 걱정이 별로 없어요. 다 이미 콘텐츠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돼 있다는 컨텐츠는 과연 뭘까? 학종, 즉 대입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비한 자료를 빠짐없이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학교에서 열리는 각종 대회의 탐구 보고서부터 스마트폰 앱 개발, 특허 출원까지 학생생활 기록부에 올라가는 모든 내용을 원하는 대로 채워줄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
교목 선생님이 배정이 됩니다. 앱 같은 것도 준비해 줄 수가 있고 독서 기록장 작성하고 토론 면접까지 다 할 수 있도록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펙이라는 걸 잘 갖춰놓으면 내신 성적이 조금 낮아도 최상위권 대학에 붙을 수 있다고 자랑합니다.
근데 이 친구 어디 갔을까요? 지금 3등급 학생이 대략 서성한 정도 보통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자, 어디 갔을까요? 볼게요. 이 친구는 서울대 카이스트 합격했습니다.
귀가 솔깃해지는 진학 실적. 비결은 막강한 강사진이라고 업체는 말합니다. 국영수 등 고교 기본 과목은 물론 수의학, 유전공학, 교육학, 심리학 등 전문 분야까지 강사들이 포진해 있다는 겁니다. 과학탐구대회 관련 요청이 있으면 자연과학 전공 강사가 투입되고 독서 감상문이 필요하면 인문계 출신 강사가 모든 것을 대행하는 식입니다. 학생이 강사들을 직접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원격으로 IT 기술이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꼭 무조건 만나야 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앱이나 발명품을 만들어 특허를 내기도 하지만 학생들은 손끝 하나 대지 않습니다.
외주 개발이라고 해서 이제 외부에 있는 그런 개발해주는 업체에다가 앱 개발을 요청을 하죠. 그러면 그 개발 업체에서 그에 맞는 앱을 개발해서 이제 학생들한테 송부를 하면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제출하거나 아니면 생기부에 올리는 거죠.
스트레이트가 제보를 받은 입시 컨설팅 업체와 강사진, 학부모의 비밀 단체 대화방. 학부모가 독서 감상문 과제를 요청하자 감상문 양식에 맞춰 작성한 문장을 입력해 보내주면 되냐는 답이 올라오고 또 다른 선생님에게는 학생 4명의 발명대회 작품과 소논문을 만들어 보내달라는 요구 등이 대수롭지 않게 오갑니다. 이 컨설팅 업체에서는 치과치료 보조기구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고교생의 소논문 경진대회용 출품작으로 쓰인 발명품입니다. 컨설팅 업체의 시간 강사인 치의예과 대학생이 만든 겁니다.
각각 항목에 맞는 스펙을 대신 쌓아주는 건데 보통 시간 강사 선생님들의 그런 전공이 되게 다양해요. 스카이캐슬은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한 명을 밀착해서 여러 명이 관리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는데 거기는 이제 학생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선생님 여러 명에서 여러 명의 과제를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마치 배달 음식을 주문해 받아먹는 것 같은 스펙 만들기. 얼마나 쉽게 이뤄지는 걸까? 스트레이트는 인문계 고등학교 1학년의 동의를 얻어 실제 생활기록부와 성적표 등을 컨설팅 업체에 제출한 뒤 상담을 받아봤습니다.
2권 이상 독서 리스트를 준비를 해야 돼요. 저희랑 함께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것도 리스트를 제공해 줄 수가 있어요. 요약본 정도 저희가 또 제공이 가능해요.
컨설팅 비용은 1회에 30만 원. 하지만 12회 이용권을 끊으면 300만 원으로 할인을 해줍니다. 비용을 송금하자 단 5분 만에 단체 대화방이 만들어집니다. 학부모와 원장, 부원장, 담임 강사 등 7명으로 구성된 비밀방인데 정작 학생은 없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제시한 책 목록을 보내며 수행평가용 독서 감상문을 급히 요청했습니다. 의뢰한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200쪽 분량의 책에 대한 개요가 도착했고 학생을 상대로 이튿날 수업을 하겠다는 메시지가 왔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선생님과 이뤄진 전화 수업.
책을 읽어봤나요?
아니요.
근데 일단은 책을 안 읽고 쓸 거예요. 나도 안 읽었어요.
자신도 책을 안 읽었다는 강사는 학생에게 뭔가 인터넷 검색을 지시하더니 갑자기 말을 바꿉니다.
이건 살짝 검색을 해보고 아니다. 이 부분은 내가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가 쓸게요. 이거. 영비는 최근 사례 조사 이것도 그냥 놔둬요.
당초 1시간 반 길이로 약속된 수업. 그러나 책 내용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었고 그마저도 30분 만에 수업을 끝낸 강사는 학생에게 감상문 초안을 보내라고 재촉합니다.
너무 완벽하게 쓰려고 하지 말아요. 그럼 시간이 되게 너무 오래 걸려요. 내가 첨삭을 하고 수정을 할 수 있는 수준 정도로만 써주고 빨리 주면 빨리 줄수록 좋아요, 나는.
시간이 없어 초안 작성을 못하겠다고 하자 강사는 불과 몇 시간 뒤 완성된 독서 감상문을 보내왔습니다. 2000자 분량의 독서 감상문에는 학생이 책을 선택한 이유, 학생의 장래 희망 등 학생 본인이 쓴 것처럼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물은 수행평가에 반영되고 실적은 그대로 생활기록부에 올라가 대학 입시에 활용됩니다.
어이가 없고 <laughs> 이제 컨설팅을 안 받고 엄청 열심히 노력해서 하는 사람이 열심히 노력도 안 하고 그 컨설팅 업체에 부탁을 해서 그냥 노력 안 하고도 좋은 대학을 가는 아이들한테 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 가슴이 아프고 억울할 것 같아요.
돈만 있으면 다 되는구나 이런 사고방식을 갖지 않을까? 컨설팅을 받은 학생들 때문에 이제 다른 학생들이 피해를 보진 않을까? 일종의 약간 생태계 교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약간 교육계 생태계 교란?
이처럼 불법 대필이나 대리 작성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강사들끼리 고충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진로 연계도서 독후감이라 학생의 인적사항을 알아야 하는데 그런 정보도 없어서 글을 쓸 때 소설을 쓰는 느낌입니다. 솔직히 대필 대작이잖아요. 예, 외주개발도요. 전에도 언급했지만 문제될 수 있어요. 불법이죠. 누가 찌르면 그냥 접어야 해요.
스트레이트가 취재한 이 컨설팅 업체는 실제로 각종 대리 작성과 대필 등의 혐의로 현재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올해 7월 이 업체의 컴퓨터 파일 등을 압수수색하고 업체 관계자와 강사, 학부모 등을 상대로 3개월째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체는 이런 사실을 숨긴 채 매월 한두 차례씩 설명회를 열어 수백만 원에 이르는 상담 계약을 부추기고 최근엔 신규 강사 채용 공고까지 냈습니다.
아니 이건 그냥 사기 아닙니까? 사기?
시험으로 따지면 이거 대리시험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스펙이라고 말하지만 이거 사실 입시 부정으로 봐도 되는 것 같아요. 입시 부정.
아니 돈 내고 그 돈으로 그냥 스펙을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이 과정에서 교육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공정 뭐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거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이거는 교육 생태계 파괴예요, 파괴.
네. 더 황당한 건 말이죠. 이 업체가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취재를 하는 동안 굉장히 업체 측도 상당히 경계를 하고 조심스러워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일단 계약서상에 완성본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들어 있었고요.
실제로는 완성본 제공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강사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아이에게 한두 줄이라도 추가로 입력을 하는 것이 좋다, 이런 팁까지 줬습니다.
아이고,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아웅.
사실 이 입시 컨설팅 시장이 논란이 된 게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뭐 그 유명한 드라마를 통해서 이렇게 다시 묘사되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돈만 들인다고 다 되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난주에는 서울대 이병천 교수를 비롯해 자기 자녀나 지인 자녀를 논문의 공동저자로 등재해서 대학 입시에 활용했던 교수들이 적발돼서 충격을 줬었는데요.
네.
이 정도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